옛말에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라는 말이 있죠. 하지만 요즘에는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크고 에어컨이 계속 가동되기 때문에 감기처럼 찾아오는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샵 검색어에서 다룰 냉방병입니다. 냉방병은 환기가 잘 되지 않는 밀폐된 공간에서 냉방이 지속될 경우 가벼운 감기, 몸살, 권태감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냉방병의 더욱 자세한 증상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호흡기 증상이 있습니다. 두통이나 콧물, 재채기, 코막힘의 증상을 주로 호소하며 감기와 비슷한 증세가 많습니다. 손발이 붓거나 어깨와 팔다리가 무겁고 허리나 무릎, 발목 등의 관절이 무겁게 느껴지며 몸이 나른하고 쉽게 피로해집니다. 심할 때는 통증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위장장애로 소화 불량과 하복부 불쾌감이 있고 심하면 설사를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여성이 남성보다 냉방병에 더 취약하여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생리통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이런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 냉방병의 원인에는 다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내외 과도한 온도차입니다. 우리 몸은 온도에 민감하여 적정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폭염이 지속되는 실외와 에어컨을 낮은 온도로 가동해 시원한 실내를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몸은 체온을 조절하기 위해 적응 과정을 반복해야 하고 이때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지치게 되면서 면역력이 약해지고 냉방병에 걸리기 쉬운 몸이 됩니다. 두 번째는 레지오넬라 균입니다. 이 균은 냉방기 내 서식하며 일종의 감염성 질환입니다. 같은 냉방기를 사용하는 건물 전체에 퍼지며 특히 허약자나 면역 기능이 약화된 사람에게서 주로 감염됩니다. 세 번째로는 밀폐된 환경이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시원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 문을 꼭 닫고 환기를 시키지 않을 때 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담배 연기는 물론이고 사무실 내의 가구나 카펫, 페인트나 접착제, 복사기 등에서 발생하는 화학 성분들이 환기가 제대로 안 돼 실내에 계속 쌓일 때 발생합니다. 냉방병에 대한 원인만 제거해도 냉방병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데요. 그 자세한 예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온도 25에서 26도 이상 유지하기, 바람이 한 곳으로 집중되지 않도록 조절하기, 피부가 찬 기운에 많이 노출되지 않도록 긴팔 옷 준비하기, 2시간에 한 번 정도 꼭 환기하기, 찬바람을 많이 맞았다면 잠깐씩 바깥 공기 쐬기, 따뜻한 차 등을 마셔서 체온 유지하기가 있습니다.
냉방병은 우리 몸의 면역력이 저하될 때 쉽게 걸리므로 꾸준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으로 몸의 건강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방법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환기를 자주 해주시고 적절한 온도 유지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뿅뿅.